양손은 자유롭고 스타일은 두배로 멋스러워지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챙긴 아이템으로 백팩만 한 게 없죠. 편안한 꾸안꾸 룩에 명품 백팩 하나면 진짜 완벽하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꼭 눈여겨봐야 할 럭셔리 백팩 top seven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 에르메스 켈리 점프입니다. 럭셔리 하우스의 자존심, 에르메스가 켈리의 디엔에이를 이 백팩에 담아냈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켈리 아도의 헤리티지를 다시 재해석해서 출시한 아이템이 바로 켈리 점프인데요. 미니멀한 실루엣에 스위프트 가죽 특유의 부드러운 터치감, 은은하게 살아있는 광택감까지 역시 에르메스답습니다. 에르메스의 아이코닉한 컬러인 에토프, 골드, 블랙부터 화사한 밀턴 옐로우까지 근사하지 않은 컬러가 없습니다. 백팩이지만 켈리백 특유의 우아함을 그대로 간직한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켈리 점프였습니다. 두 번째는 샤넬 백팩인데요. 사실 샤넬이 백팩에 진심인 거 아세요? 가브리엘, 투투, 듀마 스타일까지 수많은 히트작을 선보여 온 샤넬이 이번에도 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요. 시그니처 퀼팅에 클래식한 씨씨 턴락으로 완성된 이 백팩은 공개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어요. 샤넬 백팩은 늘 그렇지만 이 백 역시 오천 유로대임에도 웨이팅 리스트가 끊이지 않는데요. 한정판으로 출시된 만큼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특별해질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 추천템은 루이비통 몽수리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첫 출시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몽수리가 새 버전으로 돌아왔거든요. 니콜라 제스키에르가 새롭게 디자인한 이번 백팩은 여행과 모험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같은 아이템인데요. 작은 미니 사이즈부터 피엠, 엠엠까지 세 가지 크기로 나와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고르실 수 있어요. 특히 엠엠 사이즈는 실용성이 돋보이는데요. 전면 지퍼 포켓과 안전한 자석 잠금 장치로 소지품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시그니처 모노그램 캔버스에 천연 소가죽 디테일을 더해 클래식한 매력까지 놓치지 않았거든요. 실용성도 스타일도 둘 다 놓치고 싶진 않은 분들에게는 진심 후회가 있을 수가 없는 백입니다. 네 번째는 셀린느 폴코입니다. 셀린느폴코 미니 백팩, 이건 진짜 찐이에요. 명품 백을 정말 많이 보고 구매해 봤는데요. 이 가방만큼 시간이 지날수록 애정이 깊어지는 아이템은 흔치 않은데요. 먼저 트리움프 캔버스의 실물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섬세한 패턴이 미니멀하면서도 트렌디한 감성을 아주 잘 담아냈습니다. 꾸안꾸 패션이 사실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이 폴코 미니는 진짜 묘한 매력이 있어요. 기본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어도 트레이닝 세트를 입어도 이 가방 하나만 딱 매치하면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꾸미지 않았는데 센스 있고 힙해 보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시너지가 있죠. 저는 출근할 때 정장에도 매치하고 주말에 브런치 갈 때도 매는데 어떤 스타일에도 정말 잘 어울려요. 이런 올라운더 백은 찾기 쉽지 않은데 폴코 미니는 정말 사랑입니다. 폴코 미니의 진짜 매력을 말씀드리자면 보통 명품백은 스크래치 날까봐 조심스럽게 들게 되잖아요. 근데 이건 달라요. 트리옹프 캔버스가 너무 튼튼해서 전혀 걱정이 없어요. 비를 맞아도 충격이 가도 끄떡없죠. 미니 사이즈지만 수납력이 훌륭해서 필수품은 다 들어가요. 어깨끈 길이도 조절 가능한데 이걸 또 클로스백으로 연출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셀린 제품 중에서 이 가방과 지금은 단종되었지만 클래식 박스백 이 두 개는 평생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빈티지 마켓에서 구매 시 참고하세요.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자 기준으로 한국 가격은 이백육십오만 원이네요. 또 많이 올랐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셀린느 보니 백팩입니다. 최근 출시된 스타일리시함의 정석과도 같은 보니 백팩인데요. 이 보니가 새로운 셀린의 ambassador가 된 수지님 때문에 요즘 더 특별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 백팩을 든 유럽 여행 패션부터 일상 속 미니멀한 룩까지 수지님만의 센스 있는 스타일링으로 보니 백팩의 매력을 톡톡히 보여주고 있죠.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한 보니 백팩의 진가는 디테일에 있는데요. 부드러운 calf skin으로 제작되었고요. 잠금 부분에 역시나 상징적인 트리옹프로 장식했습니다. 이 트리옹프 로고가 더해지니까 고급스러움은 기본이고 적당한 사이즈감으로 데일리 백으로도 완벽합니다만 이 트리옹프 로고만 붙으면 가격대가 높아져서 살짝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Drawstring closure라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이에요. 캐주얼한 룩에도 포멀한 자리에도 찰떡같이 어울리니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을까요? 두 백팩 모두 셀린 특유의 감성이 돋보이지만 각자의 매력이 뚜렷한데요. 캔버스 소재의 폴코는 데일리나 캐주얼 룩에 더 찰떡인 반면에 calfskin의 보니는 거기에 더해 격식 있는 자리까지 아우를 수 있습니다. 실용성을 중시한다면 폴코를, 세련된 스타일링을 즐기신다면 보니를 추천드리는데요. 어떤 걸 선택하시든 셀린의 품격은 놓치지 않을 거지만 잠깐만요. 명품 구매하실 때 특히 브랜드에서 새 제품이 출시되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 살짝 이야기해 볼게요.
럭셔리 하우스에서 새 제품이 나오면 아시다시피 에스엔에스가 뜨겁잖아요. 이때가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브랜드들은 새 제품이 나오면 ambassador들에게는 기본이고 유명 셀럽들한테도 홍보용으로 제품을 쫙 선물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대부분의 신상백들, 음, 그 셀럽의 화보 같은 사진들 말이에요. 대부분 이렇게 협찬받으신 거예요. 물론 그분들이 예쁘게 잘 연출하신 부분도 있지만 그 이미지들의 마음이 흔들려서 바로 지갑을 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신상이 나왔을 때 바로 뛰어들기보다는 한두 시즌 정도 더 지켜보시라는 건데요. 이 디자인이 브랜드의 실험작인지 아니면 정말 브랜드의 시그니처로 가져갈 제품인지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신상 러쉬는 인플루언서들의 몫으로 남겨두고 우리 같은 실제 소비자는 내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는지, 매일 들고 다닐 때 불편하지 않은지, 내가 가진 옷들이랑 잘 어울릴지 이런 것들을 천천히 따져보는 게 훨씬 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자, 이제 그럼 다음 추천 아이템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섯 번째는 고야드 알파인 미니 백팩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프랑스 알프스의 멋진 풍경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고 여기에 고야드만의 헤리티지를 더했어요. 고야드 하면 딱 떠오르는 시그니처 고야딘 패턴에다가 무려 열한 가지 컬러로 나와서 취향대로 고르실 수 있어요. 숄더백, 크로스백, 토트백으로 쓰리웨이 스타일링이 가능해 활용도 아주 좋고요. 명품의 고급스러움은 기본이고 거기에 실용성까지 짱짱하게 갖춘 완벽한 백팩입니다. 고야드 하면 저는 파리 그 십육 구의 예쁜 주택가에 매주 열리는 마르쉐가 바로 생각이 나는데요. 리얼 파리지앵들이 데일리로 가장 좋아하는 백이 사실 고야드거든요. 그야말로 시장에 장 보러 올 때도 스타일 놓치지 않는 파리지앵들이 멋스럽게 매는 백이 루이비통도 샤넬도 아닌 바로 고야드 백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생로랑의 조 백팩입니다. Y 퀼팅과 카상드르 로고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살린 디자인인데요. 최상급 lambskin으로 제작되어 생로랑다운 품격이 느껴지는 건 물론이고요. 과하지 않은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유행을 타지 않아 오래도록 사랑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내부에 넉넉한 수납 공간과 귀중품을 위한 지퍼 포켓, 바깥쪽에 마그넷 스냅 잠금 포켓까지 디테일도 아주 완벽해요. 클래식 블랙과 블랑 빈티지 두 가지 컬러로 만나볼 수 있는데 어떤 컬러를 선택하셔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자, 나에게 맞는 럭셔리 백팩 감이 좀 오시나요? 각각의 브랜드가 가진 특별한 매력들이 있어요. 우아함의 정석 에르메스, 영원한 클래식 샤넬, 실용성의 대명사 루이비통, 세련된 감각의 고야드, 파리식 미니멀리즘 대표주자 셀린, 시크함의 극치 생로랑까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에 맞는 백팩은 어떤 제품인지 궁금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많은 럭셔리 아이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보고 싶은 아이템이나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 영상에서 하나하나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